네.
어. 이거 방송 시스템과 수행평가 안내 영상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거 일 번 엑스 삼십이 이거 입력 레벨 적당하게 gain 값 조절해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이거 fader 영에 맞추고 요것도 그냥 가운데 올려놓고 이거 기준으로 이제 이거 올린 다음에 어? 아니다. 어차피 신호 레벨 올라오고 있으니까 이거 선택하고 이거 이렇게 gain 증폭하면은 어느 정도 올라오니까 한 마이너스 십이에서 십팔 정도 올라오게 한 개 한 개 다 이거는 금방 해버리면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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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그냥 대충 대충 어느 정도 올라오게. 내 생각에는 그냥 대, 빨리빨리 올려버리고 조금씩 수정해, 수정하는 게 나을 것 같아. 그러면은 이렇게 해가지고 어느 정도 올라온다고 생각하고 이제 gain 어느 정도 올라오게 했으니까 이거 킥스, 이, 어, 그 다음에 각 입력에 대해 로우 컷 백 대역을 골-, 골라고 했으니까 또 빨리 해버리면은 또 일 번 선택하고 이거 view, 아니 이거 이퀄라이저 view를 보면 되겠지? 그냥 low cut을 누른 다음에 백 헤르츠 걸 수 있잖아 정도. 그래서 두 번 하고 low cut 걸고 가고 삼 번 누르고 low cut 걸고 가고 이런 식으로 하면 되겠지? 금방금방. 이것도 그냥 대, 대충 빨리빨리 해버릴까? 너무 마-, 너무 정, 정, 정교하게 안 하고 그냥 대충대충 대충대충 해버리고 됐고, 그 다음에 삼 번 드럼의 킥, 베이스, snare, tom-tom 게이트를 걸어서 정리하래. 드럼의 킥, 베이스 한 개만 해, 해보고 킥, 베이스 선택하고 게이트 걸고 이거 threshold 올리면 되는데, 일단 attack release를 짧게 줄여놓고 attack hold release를 짧게 줄여놓고 그 다음에 이제 다시 소리를 들으면서 threshold를 올리면 되는데 이제 킥, 킥만 나오게. 그 다음에 약간, 약간 hold release 좀 주고 attack, attack은 한 조금 주고 hold release를 좀 주고 뒤에 소리 안 따라오게. 그 다음에 snare, snare도 해보면 또 똑같이, 아 근데 이거 귀찮으니까 카피가 없나? 귀찮으니까 라이브러리에 들어가가지고 이걸 저장을 하자. 빈칸에 저장을 하자. 여기, 아, 안 되네. 제일 밑에 내려오면 없나? 여기 그냥 여기 W라고 해가지고 save preset을 한 다음에 지금 저장이 돼 있으니까 여기에 지금 똑같이 불러와 버려. Load preset을 할 건데 나는 게이트만 불러올 거니까 한 다음에 로, load preset 해버리면 이제 요거 똑같이 적용돼 있고 뭐 hold relay 좀 더 줘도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tom-tom tom-tom도 보는데 뭐 이렇게 해놓으면 될 것 같아. 이게 지금 gain에 따라 달, 그래프 모양이 달라지겠지만 기다리다 보면은 뚜두두둑이 나올 것 같아. Tom-tom은 빼는 것으로. <laughs> 그 다음에 아니 아니 여- 영상을 빼는 게 아니라 그 수행평가에서 빼는 것으로, 알겠지?
네.
그 다음에 그 게이터 이거 들어 이거 이게 조 이거 하는 거잖아. 이게 킥, 킥 소리를 기준으로 snare고 tom-tom 대충 놔두고 이거 뭐야, hi-hat이야?
몇 번이죠?
팔 번?
팔 번이 tom-tom이요.
팔 번이 tom-tom이야?
네, 킥 두 개, snare 두 개, hi-hat, tom-tom 세 개요.
아, 그래?
네.
이게 hi-hat이구나. 아, 아. 그리고 소리가 왜 이렇게 안 들리냐? 아, 이것도 게이트 걸어놔가지고. 아, 그러네. Hi-hat이지.
네.
Hi-hat 하고 tom-tom 했다 하고 이게 overhead야?
네, overhead요.
그럼 overhead 하고 베이스 하고 이거 일렉인가?
그게 베이스 기타예요.
아, 이, 이, 이게 베이스지. 어, 아, 일렉이지.
네.
어.
이게 코러스예요.
코러스. 그래서 이렇게 했다고 하고 입력, 그 다음에 그룹을 묶어야지. 그러면은 일 번이 드럼인데 kick, snare, hi-hat, 베이스, snare, 그지? 아니, overhead. 그 다음에 이거 베이스, 그 다음에 일렉, 그 다음에 보컬 이렇게 세 개 묶으면 되겠다.
네.
코러스까지. 그래서 이제 이거 해서 이렇게 하면은 할 수 있겠지?
때로는 세상이 날 숨기고 느껴져도 언제나 내 곁에
근데 내 생각에는 요거, 요거 코러스라기보다는 요것만 남겨놓고 요거 보컬 따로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이것만 따로.
움츠
알지? 베이스, 드럼 이렇게. 그 다음에 어, 잡았고 컴프레서 걸 수 있다잖아. 아 참, 다시 컴프레서를 걸어. 이, 이, 이에서 삼, 삼, 이 디비, 삼 디비 정도 하고 이거 깎이는 양 좀 내려오게 하고 그 다음에 뭐 attack 뭐 좀 주고 hold 좀, 아니면 auto를 누르자. 게, gain은 좀 gain makeup gain 좀 주고 넘어가. <laughs> 그 다음에 snare, snare도 솔로 누르면 되지. 솔로 누르고 comp, comp 걸, comp 걸고 이것도 그냥 auto로 해버리자. 그 다음에 gain 값 나는 이 디비만 줘야지. 그 다음에 보컬, 아 일렉 기타는 빼고 보컬에만
슬픈 날이여 언젠가 하나 될 그날 위에 움츠린 어깨를 펴고 가는 거야 smiley.
이렇게 하고. 얘들아 종 쳤는데? 어, 가야 되는 거 아닌가? 그 다음에 이퀄라이저 preset 적용해야 되잖아. 이퀄라이저 preset. 그러면은 이거 select 한 다음에 이퀄라이저를 눌러도 되는데 사실 안, 안 눌러도 되잖아. 그러면 이퀄라이저 preset 불러와야 되니까 kick, kick 누르고 라이브러리 누르고 여기에 이제 나는 이, 이퀄라이저를 부를 거잖아. 이퀄라이저만 불러올 거지. 그래서 선택, 선택한 다음에 그냥 쭉 올려가지고 뭐 드럼에 킥이, 킥이 있을 거니까 위스키 kick을 한번 불러와 보자. 그래가지고 load preset 하지. 그러면 지금 이퀄라이저만 불러올 거잖아. 그 다음에 confirm 하지. 그러면은 이제 드럼에 이, 그 위스키 kick이라는 게 불러와진 거지. 이렇게 불러와진 거지. 어, 이거 꺼져, 꺼져버렸어. 됐다, 됐다. 이거. 이렇게 해서 이퀄라이저 preset만 몇 개 불러오면 될 것 같고, 이렇게 해서 몇 개 불러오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reverb, plate, 코러스 해야 되지. 그럼 이펙, effector 들어간 다음에 hall reverb, delay, 코러스, 피, 스테레오 피치 말고 이건 room reverb. Effector 누르고 이거 위아래 왔다 갔다 할 수 있는데 여기 해가지고
야, 김정진. 아, 나 핸드폰이 여기 있구나. 아, 저 다 찍고 갈게요.
그래? 어. 좀 돌리다 보면은 어, 아 근데 이거 아 그래?
아, 제 핸드폰이 여기 있어가지고.
어, 어. Room reverb 설정해놓고 이거 이건 plate reverb로 하랬잖아. 이거 plate reverb delay 코러스 됐지. 그 다음에 이거를 적용을 하지.
쌤, 이거 노래 나오고 있는 거예요?
아 지금 수행평가 영, 영, 영상 찍는 거라 조용히 좀 해줘. 그래서 이거 십삼, 십사, 십오 하잖아. 이제 십삼 번 plate니까 send on 해가지고 넣지. 그 다음에 닫고 이거 delay도 넣, 넣어주지. Send on 해가지고 십오 번. 그 다음에 이거 코러스도 넣어주지. Send on 해가지고 지금 여기 보, 보컬에 소리 신호가 들어오는 거지. 한번 들어보면
With you. 때로는 세상이 날 속이고 나
지금, 지금 안 먹는 이유는 요거, 요거 삼 번 탭 보면은 요거 지금 에프엑스 그 return 내려와 있잖아. 그래서 이거 그냥 네 개 다 올려주면은 일 번 return, 이 번 return, 삼 번 return, 사 번 return 이거 올리면 되지. 에프엑스. 그 다음에 다시
Smiley, smiley with you.
얼굴 잠깐이야, 마음 이쁜 게 최고지. 어른들은 항상 그렇게들 말하지. 그 말만 철썩 믿고 마음만 갖고 다니 아이고 아직 내 삶에
이 정도 reverb, reverb 좀 많이 넣고 delay 조금 넣어주고 코러스도 조금 넣어주고, 그 다음에 이제 room reverb 적용해야 하잖아. Room reverb는 선택한 다음에 select 하고, 이제 이것도 양이 있을 텐데 그냥 우리는 신경 안 쓰고 그냥 몇 번까지가 드럼이지?
십 번이요.
십 번? 십 번까지 그냥, 그냥 전체 넣, 넣어주기로 하고, 그러면 이 room reverb 하, 누르고 send on fader에서 넣어줬으니까 다시 닫으면 이제 들어가 있을 거고, 이제 이번에는 뭐를 들을 거냐면 드-, 드럼을 들을 거니까 드럼을 푼 다음에 여기, 아 근데 지금 reverb가 안 먹히는 이유는 선택했잖아.
네.
Send on 들어왔지. 이게 mute가 돼 있어. 그치? Fader를 올렸어도 mute가 돼 있으니까 안 들어오나 봐. 다시 나가지. 근데 지금 들어오지. Mute 푸니까. 그 상태에서 이제 드럼을 들을 건데 왜 드럼 소리가 안 나와? 아, 그러네. 그 다음에 이제 이걸, 이걸로 room reverb 적용할 수 있는 거지? 너무 많이 넣으면 그러니까 이 정도 넣어주기로 하고. 아이, 되게 어렵다. 그 다음에 뭐 다 했어. 그 다음에 main fader 그냥, 그냥 늘렸잖아. 이거 일 번 선택하지? 근데 여기에도 compress 적용할 수 있잖아. Compress 적용을 하고 이제 ratio는 십 대 일로 하라고 했으니까 이거 뭐 백 대 일 해도 됐고 십 대 일로 하고, 이제 소리를 재생을 해보면서 이 정도 그 원래 소리 안 넘을 정도까지만 이렇게 해놓으면은 그냥 limiter 개념으로 이렇게 하면, 할 수, 하면 되겠잖아. 되겠지? 그 다음에 이거 유에스비 녹, 녹음해야 되니까 녹화 잠깐만 갖고 와볼까? 이거 빼, 빼도 되나?
아, 이거 빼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그치? 이거 빼고 이거 유에스비 레코더 꽂고 여기 에스에스 불, 불 들어오면서 인식이 됐고, view 누르면은 이제 레코딩과 관련된 걸 할 수 있는데, recording input을 봐야지 해서 어 input이 잘 올라오네 하면은 아, 이 정도 녹음하면 되겠다고 생각을 하면 되고, 안 되면은 이제 여기 왼쪽 페이지, 오른쪽 페이지 넘어가 가지고 이 config config 탭에서 여기 recording level trim을 바꿀 수 있으니까 왼쪽을 증가시키면 왼쪽이 증가되고 뭐 왼쪽을 낮추면 낮아지니까 이, 이 trim을 좀 적당히 잘 조절해서 녹음 받을 수 있게 적, 적당량 올라올 수 있게 clipping 안 뜨게 한 다음에 다시 왼쪽 페이지 가가지고 recording을 누르지. 지금 recording이 되고 있고 이런 파일명으로 생길 거고, 지금 여기에 지금 녹음 지금 되는 거 올라가고 있고, 시, 소리 아 시간이 지금 표시되고 있고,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 스톱을 하면은 지금 파일이 생기나? 생겼지? 파일 생겼, 생겼고, 이걸 이제 플레이를 하고 싶은데, 이걸 플레이를 하고 싶으면은 일단 이거는 그 메인으로 가는 소리잖아. 그래서 나는 이제 이거 메인으로 가는 걸 다 mute를 해버리고, 아 사실 이렇게 mute 안 해도 되지. 그 그냥 그룹, 그룹을 mute 해버리면 되지. 그러면 지금 메인으로 가는 소리가 없잖아. 여기에 지금 aux in 여기 들어와 보면은 여기 유에스비에 유에스비를 재생하는 부분이 있으니까 이거 재생을 해놓은 다음에 재생이 안 되네. 그치?
네.
그러면 왜 재생이 안 될까? 다시 한번 해볼까? 재생을 해볼까? 어, 된다. 이거, 이거, 이거를 재생하니까 지금 플레이백 소리가 들어오면서 여기 소리가 나오니까 지금, 지금 녹음된 걸, 녹음된, 그 유에스비 녹음된 걸 트는 거지. 지금 십오 초짜리였나봐. 십오 초짜리. 십오 초짜리. 그러면 이렇게 녹음이 다 됐고, 그냥 이거, 이거 그만 듣고 원본을 한번 들어보면
잠깐이야 마음 이쁜 게 최고지. 어른들은 항상 그렇게들 말하지. 그 말만 철썩 믿고 마음만 가진 꼭 다는 아니고 아직 내 삶은
이렇게 해서 수행평가 마무리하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몇 분이지?